안녕하세요, 알디슨입니다. 이번 주도 미국 주식시장을 대표하는 ETF 살펴볼게요. 먼저 큐큐큐입니다. 음. 지금 현재 큐큐큐에서 제가 눈여겨보고 있는 게 지금 검은 선 두 선으로 그린 상승 웨지예요. 상승 웨지가 끝나면 하락 방향으로 갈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지켜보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이제 주, 미국 주식시장이 월화 상승하고 수목금이 하락할 거라 봤는데 어, 목요일날, 목요일날 하락을 하지 않는 걸 보고 어, 쇼트 포지션은 목요일날 정리를 했어요. 음. 그리고 이제 금요일날은 이제 길리어드 사이언스 소식 나오면서 이제 조금 올랐죠. 음. 현재 큐큐큐는 어, 긍정적인 divergence 계속 이격률이 저점이 높아지고 있고 상승 트렌드가 이제 현재로서는 이제 분명한 위치입니다. 지금 일봉상 어, 저항권도 따, 딱히 없고, 음, 근데 이제 주봉상, 주봉상 이제 이제 저항권이 걸쳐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어, 돌아온 주는 어, 지난번 전망과 비슷하게 월요일 살짝 상승했다 내려갈 가능성이 이제 크다 보고 있어요. 음. 월요일 잠깐 올랐다가 내려갈 가능성이 크다. 음. 그래서 돌아온 주는 이제 다시 한번 쇼트 포지션을 이제 노려, 노려보려고 합니다. 음. 일단 분봉, 분봉상에서 음, 주가가 어디 못 가고 있는 상황에서 이제 부정적인 divergence가 이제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음. 그래서 현재는 어, 상승 트렌드 모멘텀이 있기 때문에 어, 월요일날 살짝 시가 부분에 살짝 올랐다가 어, 내려가는 그림이 그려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지금 이격률 백이십 분봉 이격률 약간 위로 올려, 올라가려는 듯한 모습이 있기 때문에 일단 출발은 상승으로 할 것으로 보이지만 돌아온 주 결과적으로는 어, 하락 마감할 것으로 보입니다. 음. 아까 보여드렸던 상승 웨지가 도, 돌아온 주쯤이면 이제 끝날 거라 보고 있어요. 음. 피에스큐 볼게요. 분봉부터 볼게요. 지금 딱히 긍정적인 divergence가 있는 위치는 아니에요. 음, 지금 음, 약간 밑으로 꼬꾸라지려는 듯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어, 피에스큐의 분봉이 썩 그렇게 좋진 않다. 음. 삼십 분 봉상에서는 이제 긍정적인 divergence가 이제 그려지려고 하는, 하는 듯한 모습이 보이지만 아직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하다. 그래서 어, 월요일날, 월요일에 오전 정도 조금 시간을 갖다가 어, 상승하는 흐름을 갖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은 어, 계속 내려오는 위치고 신저가 계속 경신하고 있기 때문에 어, 옆, 최소한 분봉상에서 옆으로 기는 모습을 좀 보고 싶다. 음, 쇼트 하려면. 스파이 볼게요. 음, 스파이도 지난주에 크게 올랐죠. 음, 일단 월화 상승을 했고 이제 수목, 수목금 하락으로 봤는데 목요일날 이제 크게 하락을 나눠서 이때 이제 쇼트 포지션 정리했어요. 근데 여전히 어, 상승 웨지 그림 안에 있는 거고 이 상승 웨지 그러니까 끝나는 시점에서는 어, 내려갈 가능성이 크다. 음, 그리고 현재는 오십 선과 육십 선 사이에 이제 온 걸 볼 수 있어요. 이제 여기서부터는 강한 저항권 이제 시작입니다.
이백 선까지, 현재가부터 이백 선, 이백 선이 이백구십팔까지. 음. 그러니까 조금 상승할 여력은 있는 상태지만, 어, 조금 더 올라가면 여기는 분명히 이제 저항권으로 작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 그러니까 여기 상승 웨지에서 나올 때쯤, 이 상승 웨지에서 나오려고 할 때쯤, 어, 인버스를 취해도 늦지 않을 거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일단은 지금으로서는 이제 상승 트렌드가 이제 분명하게 보이니까, 어, 조금 더 기다렸다가 인버스를 이제 투입하려고 합니다. 주봉. 지난주에 전망을 할 때 이제 십 선, 주봉 십 선 맞고 이제 내려가는 시나리오를 그리고 있었어요. 음, 십 선이 이백팔십삼. 그래서, 어, 금요일 종가는 이백팔십삼에서 이백팔십사쯤에서 마감을 하겠다 싶었는데, 어, 이백팔십육까지 올라왔습니다. 음, 그래서, 음, 강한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돌아온 주는 오십 선과 육십 선, 이백구십삼, 이백구십오까지도, 어, 살짝 올라갈 수 있다는 것도 이제 염두는 두고 있어요. 염두에 두고 있어요. 근데, 어, 오십 선과 육십 선은 저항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크다. 음. 십 선과 오십 선, 육십 선 여기가 이제 저항권을 작용할 것으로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어, 월요일날 살짝 상승한다면 이제 인버스 포지션을 이제 취해 보려고 합니다. 월봉 볼게요. 월봉에 지금 사월에 제가 그 사월은 이제 긍정적으로 본다고 말씀드렸었죠, 이전에. 그리고 사월에 이제 오를 만큼 올랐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십 선이 이백구십육, 음, 최대 이백구십육이라 보지만, 보이지만 지금 현재 저항권에 걸쳐있기 때문에 이십 선이 이백팔십사, 어, 저항권에 있기 때문에 음, 사월은 여기서 더 올라가기는 어렵다. 음, 일단 저항으로 작용하는 모습, 그리고 상승 웨지가 끝나는 모습이 보일, 모습을 보일 때 인버스를 노리면, 어, 승리 확률이 높은 자리다. 이렇게 이제 보고 있습니다. 에스디에스 볼게요. 스파이 두 배 인버스. 에스디에스도 피에스큐처럼 이제 신저가 계속 경신하고 있죠. 이평선도 고점이 낮아지고 있어서, 어, 지금 그림으로서는 인버스 메리트가 있어 보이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음, 신저가를 경신하고 있기 때문에 어디까지 떨어질지 알기가 좀 어려운 그림이다. 음, 분봉상에서 최소한, 음, 분봉상에서 최소한 이제 긍정적인 divergence가 그려져야 되는데 일단 밑으로 이제 꼬꾸라지고 있는 그림이에요. 음, 아직은 밑으로 더 내려갈 그림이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음. 그래서 돌아온 주 월요일 정도, 월요일 정도는 미국 주시장이, 어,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 음. 그렇게 이제 보고 있습니다. 바이오텍 볼게요. 바이오텍. 지난주 금요일, 금요일에, 아니, 그러니까 목요일 날 장후에 길리어드 사이언스 관련 뭐 좋은 소식이 나오면서 시장이 반, 큰 상승을 했고, 특히 바이오텍이 금요일 날 큰 상승을 했어요. 음, 엑스피아이가 이미 저항권에서 걸려 있는 듯한, 걸, 저항권에 걸린 듯한 모습을 보였지만 그 위로 이제 오 퍼센트나 더 올랐습니다. 음, 현재 이격률은 저점이 계속 높아지고 있는 상태인 걸 볼 수 있어요. 음.
그리고 이제 주봉상. 주봉을 보면 근데 이제 저항권에 이제 걸쳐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이십 선도 있고 백이십 선도 있고 오십 선, 육십 선 저항권이 지금 많은 상태다. 여기서는 떨어지면서 부정적인 divergence를 형성하지 않을까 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예상해 보고 있어요. 여기서 떨어지면 이제 부정적인 divergence가 형성되면서 다시 하락 트렌드가 시작될 가능성이 있는 위치다. 음. 지금 월봉상에서 이제 삼월에 오십 선과 육십 선 지키면서 이제 반등 모습을 보, 보이고 있어요. 음. 그래서 이걸 지키면 어, 사월 이제 긍정적으로 봤는데, 어, 사월에 이제 꽤 많이 올라온 상태인 걸 볼 수 있어요. 십 선과 이십 선이 팔십오 점 구. 음, 거기 저항권이 있는데 그 위로 살짝 올라온 걸 볼 수 있습니다. 아직 걸쳐 있기 때문에, 캔들이 걸쳐 있기 때문에 뚫린 것은 아니다. 음, 그래서 지금으로서는 어, 강한 저항권이 있는 모습이다. 음, 그렇게 볼 수 있겠어요. 음. 그러나 현재는 이제 상승 트렌드인 게 분명한 위치다. 어, 조금 더 기다렸다가, 음. 제가 개인적으로 기다리고 있는 거는 요거는 딱히 패턴 이름은 없는데 이렇게 오르다가 이렇게, 음, 코끼리형을 그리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어, 지금 예상하고 있는 그림은 이 코끼리, 코끼리형 패턴. 음, 제가 개인적으로 그냥 부르는 이름이다. 딱히 공식적인 명칭은 없는데, 어, 이런 형태로 좀 예측이 어렵게 고점을 형성하는 경우가 최근 몇 년 많이 봤었어요. 그래서 그런 형태가 나올 가능성이 크다. 현재 위치에서는, 어, 과매수인데다가, 음, 아, 좀 전에 보여드린 코끼리형 패턴을 그릴 가능성이 크다. 음, 그렇게 보고 있어요. 랍드 볼게요. 랍드, 피에스큐, 에스디에스 마찬가지로, 어, 신저가 경신하기 때문에, 어, 현재 위치에서는 바로 붙기가 조금 애매하다. 분봉상에서 조금 옆으로 기면서 긍정적인 divergence가 그려질 때까지 좀 기다리는 게 좋겠다. 음, 지난주 목요일까지는 인버스 저도 들고 있었지만, 음, 목요일날, 어, 인버스 흐름이 안 나와서 그때 정리를 했어요. 음, 금요일날 이제 상승할 것 같은 느낌이 들어갖고 정리했는데 결과적으로는 이제 잘 나온 모습입니다. 에스엠에이치 볼게요. 반도체. 반도체도 잘 상승하고 있지만, 어, 바이오텍과 달리 금요일에는 딱 좀 약세를 띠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음, 지금 여기 백이십 선, 백삼십삼 부근 거기가 저항권으로 걸리고 있고, 특히 주봉, 주봉 이십 선에도 백삼십삼 부근에 이제 저항이 있어요. 일봉도 있고 주봉에도 저항이 있고, 그리고 여기서 만약에 하락하면 부정적인 divergence가, 어, 이어질 수 있는 그 위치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 저항을 맞고 내려갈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돌아온 주는 바이오, 반도체도 살짝 올랐다가, 어, 백삼십삼 위로 살짝 올랐다가 다시 내려가는 그림을 이제 그리지 않을까 이렇게 개인적으로 예상해보고 있습니다. 음, 지금 많은 테크, 테크주들이 이제 저항에 걸려 있는 걸 이제 볼 수 있는데, 어, 좀 이따 이제 보여드릴게요. 몇 개 개별 종목 보면서. 석스.
음, SOXS. 음, 마찬가지로 옆으로 좀 기는 모습이 필요하다. 분봉상에서 어, 옆으로 좀 기면서 이제 긍정적인 다운스 나올 때까지 좀 어, 기다리는 게 좋겠다. 음, 그렇게 보고 있어요. 음, 아직 분봉상에서 인버스가 이제 메리트 있는 이제 그림이 안 나오고 있어요. 음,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하다. 그래서 월요일, 늦으면 화요일, 음, 일단 또 좀 더 지켜보고 인버스를 이제 가져가려고 합니다. 일단 롱 포지션 취하기는 좋은 위치는 아니에요. 전반적으로 너무 과매수 상태이기 때문에, 초과매수 상태이기 때문에 좋은 위치는 아니다. 롱 포지션 취하기에는. 어, 숏 포지션을 언제 취할지 가늠해보기에 좋은 자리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구글 볼게요. 구글 평소에 많이 안 봤지만 이제 테크주들 몇 개 볼게요. 저항권에 이제 걸려있는 거 볼 수 있습니다. 이백 선과 오십 선 저항권에 걸려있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일단 이격률은 어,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어, 저항권이 많이 걸려있다. 특히 주봉 음, 십 선, 오십 선, 육십 선. 구글은 광고가 주로 매출 처이기 때문에 불황일 때는 음, 그렇게 좋은 기업은 아닐 것이다. 이렇게 이제 사람들이 말하고 있어요. 음, 월봉상에서도 주가 어디 못 가고 있는 상황에서 이제 부정적인 다운스 형성되고 있죠. 음, 지금 저항권 십 선과 이십 선 저항권, 여러모로 저항권이 많이 있는 모습입니다. 여기서는 테크주, 테크주들이 저항권 맞고 내려갈 가능성이 크다. 음. 그리고 금요일에는 애플에 대한 이제 평가 절하라고 해야 될까요? 하여튼 평가를 낮췄어요. 여기저기서 안 좋은 소식이 좀 나왔고, 이제 저항권에서 이제 그런 뉴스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음, 이십 선 저항권, 주봉 위치 저항권이 있고, 일봉, 일봉상에서도 육십 선, 오십 선과 육십 선 사이는 강한 저항권입니다. 여기서 맞고, 어, 내려갈 가능성이 이제 큰 위치예요. 이십 선 이격률 보면 이제 초과매수 상태인 걸 볼 수 있어요. 지난 과거 데이터 봤을 때 이때만큼 과매수 됐던 적이 없죠. 음, 어, 딱히 안 보입니다. 이때가, 이때 살짝 비슷한 수준이지만, 어, 지금은, 음, 초과매수 상태다. 음, 여기서는 밑으로 내려갔다가 더 오르더라도 밑으로 내려갔다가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 음, 그렇게 볼 수 있겠어요. 아마존 볼게요. 아마존, 아마존 흐름이 좋죠. 지난주 금요일에는 그래도 이제 캔들 몸통 짧은 형태 나왔어요. 분위기 전환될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는 캔들이 나왔고, 월봉상에서는 이제 ascending triangle 나오니까 상승한 모습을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좋은 상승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 걸 이제 볼 수 있죠. 음, 아마존, 아마존은 음, 지금 코로나 최대 수혜주 중 하나인 것으로 보여요. 사람들이 다 아마존으로 온라인 주문을 하고 있다. 엔비디아 보, 보겠습니다. 음.
에이엠디도 그렇고 엔비디아도 그렇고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큰 생산 차질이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관계자들이. 음, 근데 이제 엔비디아 보면 전고점에 있는 걸 볼 수 있죠. 전고점에서는 한 번쯤, 어, 반응할 가능성이 있는 위치다. 음, 여기서는 더 오르더라도 한 번쯤 내려올 가능성이 큰 위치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월봉상에서도 전고점. 음, 지금 몇 달 계속 쉼없이 달려왔어요. 엔비디아는 팔월, 음, 팔월, 작년 팔월부터 매달, 매달 올랐습니다. 연속적으로. 한 달 정도, 어, 쉴 타이밍이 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전고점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서 한번 쉬나 싶었더니, 어, 쉬지 않고, 어, 삼월에도 올랐어요. 그래서 한 번쯤은, 어, 쉬고 쉬었다 갈 가능성이 이제 크다 보고 있지만, 어, 이격률은 현재 좋은 상태입니다. 음. 근데 일단 과, 과매수 상태이기 때문에 반도체 전반적으로 봤을 때 같이 내려올 가능성이 크다. 음. 일단 엔비디아는 여기 오십 선과 육십 선 근처 한번 오지 않을까 보고 있어요. 오십, 이백오십칠, 이백오십구. 음, 최소 십 선은 터치할 거라 보고 이백칠십이. 음, 그리고 그 밑으로도 내려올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이제 보고 있습니다. 음. 그럼 이번 주도 미국 주시장 대표하는 ETF 리뷰 이렇게 마칠게요. 감사합니다.